네 번째로 어, 독립적인 인권 전담기구인 어, 가칭입니다만 서울시 인권센터를 설치해서 어, 권력형 성범죄를 근절하려고 합니다. 지금 보면은 서울시 성차별, 성희롱 근절특별대책위원회가 대책을 내놨습니다만 이게 그전에는 처리하는데 팔 개월에서 십이 개월이나 걸리던 것을 삼, 사 개월 이내로 단축하겠다는 건데요. 삼, 사 개월이 무슨 단축입니까? 그 기간 동안 피해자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또 자문기구 성격의 서울시 인권위원회도 인사권이 시장에게 있다 보니까 또 권력형 성범죄에 대해서 뭐 감시하고 신고하기는커녕 오히려 보호하는 역할이 이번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던 그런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저는 공직자 권력형 성범죄를 막으려면 시장 권력의 영향권인 직속기관으로는 불가능하다고 판단합니다. 신고센터로도 부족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자체장으로부터 독립된 구조로 되어 있어야 된다, 이런 생각입니다. 마치 그 준헌법기관인 국가인권위원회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독립적인 전담기구로 서울시 인권센터를 설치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독립기구가 정말로 독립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지자체장으로부터 독립이 된 그 추천, 그리고 중립적인 전문가 인선, 예방 감시 활동, 그리고 신속한 대응, 이런 것들을 모두 다, 그리고 또 특히 원스톱 시스템으로 갖춰줘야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삼, 사 개월 걸리는 그런 일은 없어질 겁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, 서울시 공무원 성범죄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로 엄벌하겠습니다. 서울시 공무원이 성범죄로 기소되면 즉시 대기 발령시키고, 그리고 또 확정 판결 받으면 무조건 파면시키겠습니다. 어, 지금 보니까 서울시 지방공무원 징계 기준에 따라서 어, 비위 정도에 따라서 강등, 정직, 감봉 아니면 견책 수준 징계에도 머물기도 하는 게 어, 지금 현재 실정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뭐 성폭력, 성희롱, 성추행, 성매매 이런 범죄에 대해서는 무관용으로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.
아,
이렇게 그 우선은 다섯 가지 정도 지금 현재 우리가 쓸 수 있는 첨단 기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런 첨단 기술들, 스마트폰 제대로 활용을 해서 우리 서울이 전 세계적으로도 모범이 되는 가장 안전한, 여성이 안전하고 그리고 아동이 안전한 그런 첨단 스마트 시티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